또 그런 질문이 있을 거예요. 아, 명수야, 너는 솔로가 언제 나와요? 라는 질문이 있을 거예요. 자, 앨범을 제가 준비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우선 솔로에 대한 준비를 계속 하고 있고요. 구체적인 건 아직 정해진 건 없지만 계속 이제 곡 작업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녹음하는 단계고요. 언제 나올지는 확실한 건 일단 올해 안에 나올 생각이고요. 내가 이 앨범을 딱 준비를 했었을 때 그냥 무작정 급하게 나오고 싶진 않아요. 왜냐면 내가 처음 솔로 앨범을 낸다는 것 자체가 나에 대한 첫 번째 앨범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실제로 첫 번째 앨범이고. 그러다 보니까 준비가 안 되면 솔직히 말해서 올해에도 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나는 자신이 있어야 나오는 스타일이라서 올해 안에 내려고 최대한 준비를 중이고, 말 나온 김에 그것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제가 오늘 좀 많은 것들을 알려드리게 되는데, 솔로가 지금 말 나온 게 한 3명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치, 누군지 알 거야. 3명이 나온다 그랬어. 3명이 나온다 그랬는데 확실한 거 현재 버전으로 알려줄게요. 저는 두 번째입니다. 아직 어떤 곡에 어떤 느낌으로 어떤 주제의 느낌으로 채워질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두 번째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얘기 많이 했다. 자, 우선 <laughs> 일단 이 큰 두 단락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